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창세기 13장 1절로 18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 주시는 하나님의 손을 움켜 잡아야 합니다라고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는 그런 원하는 여러 가지 마음의 소원이 있을 줄 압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러한 소원이 내가 바라는 것들이 있어야 우리가 그 목적을 향해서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또 부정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러한 소원을 너무나 바라다 보면 이것이 나에게 욕망의 노예로 바뀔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는 부정적인 의미보다는 좋은 긍정적인 의미로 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내가 원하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때로는 내가 현재의 삶이 어렵고 힘들어도 나를 괴롭게 하는 일들이 내 주변에 많이 있다 할지라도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이 이제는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내가 얻을 수 있고 성취하고 내가 바라는 것에 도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현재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너끈히 이기고 승리해 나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아브라함도 그랬습니다. 그에게는 한 가지 소원이 있습니다. 그 소원이 뭐냐면 땅을 기업으로 갖는 것이에요. 또 하나는 저희들 다 아는 것처럼 자녀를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소원을 가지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기를 이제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2장에 가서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면서 네가 지금까지 정들었던 네 고향, 고향 친척들, 네가 태어나서 자랐던 이 모든 지역을 벗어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이렇게 떠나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은 지금까지 네가 익숙하게 살고 있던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라고 하는 의미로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떠나죠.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이루고자 하는 그런 소원이 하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땅을 기업으로 얻는 것입니다. 쉽지 않은 일이었죠. 고향을 떠난다는 게, 일가 친척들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이 요즘 같으면 쉽게 떠날 수 있겠지만 그렇다고 쉬운 것은 또 아니죠. 이미 우리들은 경험을 했잖아요.
우리가 사랑하는 고국을 떠나서 이곳까지 온 것을 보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아브라함이 그 지역을 떠난다라고 하는 것은 참 쉽지 않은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이 어떠한 마음과 어떠한 믿음을 가지고 그 결단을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떠나면서 롯을 데리고 떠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롯을 데리고 떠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롯을 데리고 떠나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완벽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지는 못한 모습이지요. 결국에 가서는, 나중에 가서는 이 롯 때문에 아브라함은 큰 곤경에 처하고 참 힘든 그런 일을 겪게 됩니다. 어쨌든 그 아브라함이 떠나고 나서 아브라함과 롯이 열심히 한 관계로 인해서 재산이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그 가지고 있던 그런 모든 가축들이 불어났어요. 은도 많아졌습니다. 금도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같은 지역에서 거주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나 많았기 때문에 서로 다투는 일이 많았어요. 아브라함과 롯은 다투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의 일하는 사람들과 롯의 일하는 사람들끼리 충돌이 잦아졌기 때문에 이제는 같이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롯아, 이제 우리가 같이 이 지역에서 함께 거주하기는 이 지역이 너무 좁다. 우리가 가진 것이 너무나 많지 않냐? 저 양을 봐, 가축들을 봐. 이곳에 있는 풀도 또 물도 우리가 함께 거주하기는 부족하니까 이제 너는 네가 좋은 곳을 찾아서 떠나라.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고, 네가 동을 택하면 나는 서를 택할 것이니까 네가 보아서 떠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롯이 어떠한 결정을 합니까? 지역을 쭉 둘러보고서 야, 보니까 요단 지역이 참 기름진 땅이에요. 물도 많고 풀도 많고 가축을 그래서 기르기에는 참 좋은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을 택하겠습니다. 덜커덕 그곳을 택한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어떠한 마음이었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면 지금까지 아브라함이 자기의 조카 롯을 키운 거거든요. 기쁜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같이 위로해주고 곤경에 처했을 때 이 아브라함 가서 그 모든 곤경에 힘든 일들을 다 해결해 주었던 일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롯이 덜커덕 그냥 아브라함이 그렇게 하라 그러니까 알았어요 삼촌 그러면서 그냥 택한 거예요. 아마 아브라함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도 합니다. 그렇게 너는 이곳 어느 곳을 택하든지 네가 원하는 곳으로 가라 그러면 롯이 아닙니다. 삼촌 먼저 하세요. 그럼 제가 나중에 다른 지역을 택하겠습니다. 아마 이러한 마음을 원하지 않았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어쨌든 롯은 결정을 해서 떠나게 됩니다. 아브라함 마음속에 좀 섭섭함이 있었고 좀 아쉬운 마음도 있었고 고향 친척을 멀리 떠나왔기 때문에 친척이라고 하는 피붙이라고 하는 롯밖에 없었는데 롯도마저 떠나게 되는 그런 쓸쓸함 가운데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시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마음속에 결정을 하는 거죠. 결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내가 마음속에 그래도 친척이라고 피붙이라고 롯을 의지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들면서 이제는 롯도 성장을 했으니까 따로 살아야지 막 굳은 결심을 하고 막 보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바라볼 때에 요단 땅이 좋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지요. 그래서 마음속에 아브라함이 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땅이 저 땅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도 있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브라함은 땅에 대한 소원이 한 가지 있지 않았습니까? 근데 롯이 그 지역을 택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그 땅에 대한 마음도 접은 상태입니다. 롯도 떠나게 되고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지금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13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는 장면이 나타나고 14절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그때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셨을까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실 그 전까지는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이 땅이 너 땅이다, 이 땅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런 말씀 안 하셨거든요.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내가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고 너에게 큰 축복을 주겠고 이러한 말씀을 하셨지만 구체적으로 말씀하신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14절 이후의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구체적인 말씀을 하면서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갖고 있는 소원과 자기가 이루려고 하는 그러한 것과 어떤 인간적인 관계나 이러한 것들을 생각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끊어버렸을 때, 포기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지금까지 바라보고 있었던 것은 아, 저 땅이 참 좋다. 내가 저 땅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롯을 바라보면서 어떤 인간적인 그러한 관계에 좀 따뜻한 정과 어떤 그러한 사랑을 느끼고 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익숙한 것에서 떠나기를 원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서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그러한 모습을 우리에게도 원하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익숙한 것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오히려 우리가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익숙한 것들, 내가 내 손으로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을 사실은 내려놓아야 하나님께서 나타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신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변화를 싫어한다면 우리가 성장할 수 없는 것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익숙한 데서 떠나본 그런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더욱더 아름다운 그런 성장을 바라보면서 더 큰 아름다운 변화를 위해서 이곳까지 달려온 것 아닙니까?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미 경험한 우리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말씀해 주시는 것은 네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것들에서 벗어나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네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고 있던 것에서, 어떤 인간적인 관계에서 바라보고 있던 것에서 이제는 벗어나라고 하는 것이죠. 롯을 바라보고 있던 것, 세상적인 어떤 그런 지역을 바라보고 있던 것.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눈이 믿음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다 포기하고 모든 것을 다 떠나보낸 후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이 요단을 바라보고 있을 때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의지하며 때로는 거기서 사랑을 느끼고 롯을 바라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나니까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모습, 그런 환경, 여건이 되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활 가운데서 세상의 요단뜰만 바라볼 것이 아니라, 롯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떠한 일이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것이 정말로 정말로 중요한 것이지요. 세상의 기름진 것, 세상의 욕망, 세상에 있는 그런 모든 욕심과 대비되는 것이 바로 요단입니다. 물이 풍부한 곳이에요. 풀이 풍부한 곳이에요. 그곳에서 가축을 키우면 정말로 정말로 잘 되는 곳입니다. 우리가 충분히 그러한 것을 바라볼 수 있지만 우리가 먼저 바라보아야 되는 것은 축복의 근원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바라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롯은 넉넉한 물은 바라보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넉넉함을 바라보진 못했습니다. 안타까운 모습이지요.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것은 그것이에요. 정말로 넉넉하시고 정말로 풍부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바라볼 수 없는 바로 우리의 영적인 눈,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적인 관계로 인해서 세상적인 인간적인 그런 모습으로 통해서 때로는 우리가 섭섭할 수 있어요. 때로는 안타까움이 있을 수 있어요. 때로는 아쉬움도 있지요. 때로는 미련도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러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잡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잡아주시는 그 손길을 우리가 느끼고 경험하는 것이지요. 아브라함이 결정한 것은 자기 눈앞에 펼쳐진 보이는 축복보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더 크다는 사실을 알고 그 하나님의 음성을 향해서 달려갔다는 사실입니다. 아낌없이 조카한테 베풀지요.
그럴 때 더 큰 놀라운 축복이 임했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아낌없이 베풀고 사랑으로 보듬고 사랑으로 양육하고 사랑으로 정말로 케어를 해주지만 말없이 때로는 매몰차게 떠나는 그러한 경험들을 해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더 풍성하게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네가 이곳에서부터 저 끝까지 한번 가봐라. 네가 바라본 모든 곳, 네가 밟은 모든 곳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할렐루야. 이것이 믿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신다라고 하는 약속의 귀한 믿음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굳건히 붙들고 우리가 달려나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것을 바라보느냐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에요. 어떠한 것을 바라보면서 그것을 내 마음속에 소원으로 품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바라보다가 선악과를 따먹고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룟 유다를 보십시오. 그가 바라보았던 것은 세상적인 물질 돈이었습니다. 돈에 너무 집착하다 보니까 예수님도 팔아버리고 결국엔 그의 생을 자살로 마감하고 말지 않았습니까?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과 태도와 우리의 결정과 우리의 발걸음이 달라지는 것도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은 하나님을 얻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내밀어 주시는 그런 축복의 손을 우리는 너끈히 잡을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향해서 축복의 손을 내밀어 주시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손을 내밀어 본들 우리의 눈이 하나님께로 향하지 아니하고 저 요단들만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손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축복은 물 건너가는 것 아닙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을 바라볼 것인가? 내가 누구를 닮아갈 것인가? 내가 무엇을 얻을 것인가는 나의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그 선택의 결과는 내가 책임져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중에도 바랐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랄 수 없는 중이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아무리 바라보아야 희망이 없는 상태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축복의 손을 내려주시는 것이죠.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내려주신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롯을 향해서 자기 손을 다 펴서 너가 다 가져가라. 네가 좋은 곳은 다 선택해서 가라. 손을 펼쳐서 베푸는 그 아브라함의 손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으로 가득가득 채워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손을 베풀고 손을 펼쳐서 나눠준 그 손이 오히려 더 풍요로운 손 아닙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의 손이 이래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땅을 먼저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차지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먼저 소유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을 힘차게 움켜쥐느라고 하나님의 축복의 손을 잡을 수 없는 안타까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잡은 것을 놓는 것이에요. 펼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내밀어 주시는 축복의 손길을 우리가 꽉 움켜잡는 것이죠. 이것이 성공하는 비결이고 이것이 우리의 소원을 이룰 수 있는 지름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을 잡기 위해서는 우리의 손을 먼저 놓아야 되지 않겠어요? 내 세상의 것도 갖고 하나님의 손도 잡고 두 개를 동시에 잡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세상의 것보다 우리 내 눈앞에 펼쳐진 요단이 아무리 푸르르고 아무리 기름지고 아무리 정말로 시원한 물가라 할지라도 그것보다는 더 넉넉하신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정말로 행복한 길로 축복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복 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꽉 움켜 잡으시고 또한 하나님의 손에 꽉 붙잡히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를 향해서 복된 손길을 펼쳐주시고 잡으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손을 꽉 움켜잡을 수 있는 귀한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성공의 삶, 은혜의 삶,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